성경은 여러 번역본이 있습니다. 번역본마다 조금씩 다른 것도 있고 어떤 번역본에는 없음 처리한 것을 다른 번역본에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교리적으로 크게 잘못된 번역이 아니면 어떤 것을 봐도 무관한 것인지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는 개역 한글만 보고 있는데 개역 한글만 보는 이유가 따로 있는지 궁금합니다. 성경에 여러 역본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있는데 아직까지는 개역 성경보다 더 나은 번역본이 없습니다. 이제 이 번역을 사용하는 주된 이유가 이거보다 나은 번역본이 아직은 없어요. 실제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개역 성경이 좀 어렵기 때문에 개정 개역이 나왔는데, 개정 개역은 보통 번역한 사람들이 개정 개약이다. 그러니까 이제 번역을 하되 너무 번역을 못했다 그 말입니다. 원문의 뜻을 많이 해쳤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개정 개역은 이제 번역상에 상당한 이제 문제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건 참조용으로 보고 개, 개역 성경을 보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개역 성경 이 번역이 실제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킹제임스 성경을 옹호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사실은요, 지금 여기에 이 개역 성경이 훨씬 번역이 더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개역 성경에는 이게 이제 있고 없음 표시를 잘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신약 성경 사본이 오천육백팔십육 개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오천팔백오십육 개의 사본들이 있는데, 사본들이 많잖아요. 사본들이 많으니까 성경 뜯어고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누가 한쪽에 뜯어고치면 다른 사본들이 다 공격하니까 뜯어고칠 수 없게 돼 있고, 그래서 이 성경에서는 사본에 있는 것은 있고 없는 것은 없다고 정확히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 중에 글자가 좀 조그만 글자 있는데요. 그것은 원문에 없지만은 뜻을 좀 더 선명히 하기 위해서 집어넣은 것이 있으면 글자를 조그맣게 표시해놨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가 원문에 들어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개역 성경이 아주 좋은 번역입니다. 그래서 개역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보고 다른 것은 참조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성경을 보는 데 있어서 거듭난 게 먼저 더 중요한 겁니다. 거듭나면은 성령께서 그 사람 신앙 분량에 따라서 행간사의 뜻도 알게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 우리는 좋은 번역본 가지고 있다. 좋은 번역본도 중요하지만은 거듭나는 하나님 생명 받은 게 더 중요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히브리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히브리를 알고 히브리어 성경을 줄줄 외우는 사람이 예수님 배척했잖아요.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이 되기 때문에 사람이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만 정확히 알 수가 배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번역상에 약간 미흡한 부분이 있어도 성령께서 다 깨닫게 도와주셔요. 성령이 이걸 기록하신 분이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지 이렇게 정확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개역 성경은 이미 검증이 돼 있고 우리나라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는데 크게 쓰임받은 것이 맞고, 그리고 이 개역 성경을 배우는 사람들이 신앙이 튼튼해지고 확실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성경이 확실한 겁니다. 그래서 이 개역 성경은 신뢰할 수 있고 우리가 이것에 의지해서 신앙생활하는 걸 충분히 할 수 있다는 말이 맞는 거예요. 이게, 이게 정말 좋은 번역입니다.